김이 모락모락 버섯 같지만 머핀이고 좀 전에 또 학교 가기 전에 순박이가 하나 구워봤어요. 근데 이거 색깔도 좀 바꿔야겠다. 좀 이제 순박이가 취향이 생긴 거지. 근데 이 옆에 있는 그림은 못 지우나 보다. 그러면 이걸로 하고, 그리고 또 바꾸고 싶은 게 있었어요. 이 가판대도 좀 색깔을 바꾸겠어. 이거 뭔가 돼지 저금통 모양인데요? 용돈 버는 그런 가판대 같아. 그러면 분홍색 돼지로 요렇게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공룡이 하나 있어요. 이게 명함인가? 공룡이 물고 있는 게 지금 명함인가요? 순박이가 어릴 때 공룡 있는 부지에 갔었는데 그때 뭔가 강렬한 인상이 남아서 어린이가 됐을 때도 공룡을 좋아한다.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이거 좋다. 그러면 다시 가방에 넣고 오늘은 진짜 꼭 팔아보자. 예쁘다. 가판대 예쁘다. 이것도 꼭 챙겨요. 어, 어디서 뭐 들어온 게 있나 보죠? 이거 가방에. 그리고 이제 자러 가고 있어요. 너무 새벽에 일어나서 만들어가지고 잠깐 눈 붙이고 학교 갈 건가 봐요. 오빠는 뭐해, 오빠? 대박이. 대박이 자고 있네요. 어, 대박이 그거 어디 갔어? 대박이가 돌멩이 같은 거 하나 들고 다니고 있었는데? 그거 되게 순박이 닮아서 주고 싶었는데 어디다 버렸어? 아, 잃어버렸나? 신문이다. 어, 어린이 심도 신문을 읽을 수 있을까? 어, 있네? 어, 근데 이게 뭐야? 제빵업계의 동향 파악하기? 어, 이거 읽어봐야겠는데? 자지 말고 제빵의 동향을 파악하자. 내가 이거 장사할 건데 지금. 어, 순박이 진짜 뭔가 사업가 쪽으로 빠지는 거 아니야? 애가 막 논리 기술도 배우고 싶어하고 책도 읽고 싶어하고 책꽂이도 갖고 싶다고 했었어요. 그럼 내친 김에 책꽂이도 하나 아지트에다가 책꽂이 하나 사줄게요. 우리 집에 책꽂이가 없었구나. 헉, 이거 뭐야? 되게 귀엽다 이거. 이거 아, 저 안에 딱 들어가면 좋은데. 그럼 이거 사고 요 애완동물 침대는 지금 안 쓰니까 밑에 내려놓고 이거를 이쪽에 붙이겠습니다. 어, 너무 아늑해. 아, 그리고 아침부터 여기서 게임을, 여기 내 아지트인데 자꾸 어른들이 와서 게임을 한단 말이지. 아, 저 치워버리던가 밑으로 빼던가. 여기 엄연히 따지면 이제 순박이 방인데. 책꽂이 색도 이렇게 바꾸고 이렇게 바꿔서 여기서 이제 책 읽는 공간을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 비켜보세요. 이거 안 되겠어. 잭포터 할아버지 나가주세요. 제 방이에요. 얘는 이쪽에다가 게임하고 싶으면 여기 어두컴컴한 데서 몰래 하세요. 됐다. 와, 순박이의 작은 사무실을 만들어줄까? 순박이 여기에서 숙제도 하고 신문도 읽고 책도 읽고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 피크닉 테이블 나도 이쁘겠다. 어? 이거 이쁜데요? 이걸 놓고 색깔을 좀 바꾸겠습니다. 이러면 책을 못 꺼낼까? 이쪽에 붙여두면 이렇게 하면 꺼낼 수 있지 않을까요?
어, 뭔가 여기 겨울 같다. 제가 아직 계절팩이 없는데 여기 눈 오면 너무 예쁘겠어요. 어, 예쁘다. 작은 거실 같다. 조명만 하나 더 있으면 되겠어요. 여기 너무 어두워. 플로어 램프를 이쪽에. 어, 여기 너무 예쁘다. 딱이다, 위치. 어, 밝아지고 느낌 있어요. 이거를, 어, 예쁘다. 아, 색깔 어때요? 이거. 요런 느낌으로 하나 갖다 놓으면 좋겠네요. 그럼 좀 전에 신문 읽기로 한 걸 여기에서 읽자. 어? 여기도 공룡이 있네? 이 개미굴에도 공룡이 있어? 개미가 땅을 파다가 공룡뼈를 발견한 건가? 순박이가 뭔가 자꾸 공룡이랑 연관이 되고 있어요. 아무튼 어, 여기 더 아늑해졌어. 이거지. 이게 순박이의 공간이지. 자, 순박아. 그러면 신문을, 어, 지금 신문 들고 있네. 그거를 저기 가서 읽자. 여기. 벤치에 앉기. 아, 근데 좀 있으면 등교해야 되네. 그래도 잠깐만이라도 저기 가서 바뀐 방을. 아, 이 사람들 뭐야. 모르는 사람들이 왜 밖에 와가지고. 어, 오빠. 내 방 조금 바뀌었다? 어때? 귀엽지? 오빠 바지 좀 입고 다녀. 신문 읽고 학교 가는 초등학생. 아, 학교 가야 돼. 어? 공짜 여행? 피치즈를 비롯한 모든 어른들이 방금 복권에 당첨되어 이 일간의 공짜 여행 상품권을 받았습니다. 망설이지 말고 집에 있는 십 대들에게 벗어나 편히 쉬어보세요. 아무것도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십 대만 두고 떠나세요. 그들은 당신이 없는 동안 집을 잘 지킬 만큼 책임감이 있습니다. 공짜 여행. 그러면 집에 대박이 순박이만 남는 건가? 집에 어른들이 없다? 여행 가세요. 복권 됐는데. 가세요. 일단 업계 동향 파악하고 있는데 일단 학교부터 갔다 와서 할까? 아, 학교 가야지. 그 어른들 지금 가요? 어른들 가는 거야? 아빠 지금 출근하는 거예요? 어떻게 여행 가는 거예요? 여행 가는 건가? 피치즈가 벌써 퇴근했다는 걸 보면 여행 가는 것 같은데요? 어, 크리스토퍼 막 나오는데? 뛰쳐나오는데? 어머! 택시가 와 있잖아! 지금 여기 통근차도 와 있는데 급하게 여행 결정이 돼가지고 택시를 불렀어. 여기 지금 쿠키, 잭포터, 크리스토퍼 이렇게 타 있고 한나도 나온다. 어, 빨리 오래요. 한나도 여기 탈 수 있어? 여기 어떻게 타? 낑겨 타? 낑겨서 탔나 보다. 안 보이는데 낑겨 탔나 보다. 어, 홍삼이도 오고. 여행 갑시다. 이 얼마만의 여행인가요? 육아에 시달리다가. 갔다. 어른들 갔다. 대박아 순박아 우리 세상이야. 이거 봐, 어른들이 다 회색이 됐어. 내가 작동을 할 수가 없어요. 공짜 여행에 당첨되어 외출 중. 아니, 어떡하면 좋지? 우리 세상이 됐는데 어떡하면 좋지? 오빠? 지금 당장 우리 뭐 해야 돼?
집에 우리뿐이다. 아, 저 통근차들 어떡해 근데? 아, 간다. <laughs> 아, 갑자기 휴가를 내다니. 아, 이 사람들 뭐야 진짜. 오늘은 귀여운 제빵사 옷을 입고 등교를 합니다. 학교 조금 늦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뛰지 않아요, 순박이는. 여유로운 심인가 봐, 원래가. 힙합을 좋아하고 트리팁 스테이크를 좋아하고 분홍색을 좋아하는 순박이. 트리팁 스테이크가 뭐지? 어, 우리 동네에 스테이크하우스 있던 것 같은데? 학교 끝나고 오빠랑 거기 가자 그럴까? 어, 여기다! 킴 굴드 스테이크하우스. 여기 가야겠다, 학교 끝나고. 오빠한테 스테이크 먹자고 해야지. 아, 여기구나. 피치즈 거기 건물. 아, 대박이가 먼저 끝났다. 대박아, 집에 가지 말고 동생 기다려. 여기서 숙제하면서 기다려. 대박이의 오래된 숙제가 있고 지금 숙제가 있는데 숙제하기. 이제 순박이도 거의 끝났어요. 아, 너무 너무 문 앞에 대놓고 기다리고 있다. 오빠 여기 있다. 어, 순박이 이제 배고파요. 배고파졌어. 레스토랑 가야 돼. 응? 순박이의 학급에서 내일 경찰서로 현장학습을 떠날 예정입니다. 순박이가 학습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동의서에 서명을 하시겠습니까? 해야죠, 해야죠. 근데 지금 집에 어른들이 안 계셔서요. 오빠인 제가 대박이가 서명을 할게요. 어, 나왔다. 아, 이 투샷이 왜 이렇게 흐뭇하냐? 대박이랑 순박이는 홍삼이 때랑은 다르게, 쿠키 때랑도 다르게 뭔가 조금 더 정이 가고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순박이 표정이 왜 이래? 순박이가 밤샘 놀이를 하고 싶대요. 친구들과 밤새도록 재미있게 놀고 싶대. 친구가 좀 있나 근데? 오빠도 친구지 뭐. 오빠랑 놀자. 자, 그러면 스테이크부터 먹으러 가는 거야. 여기로 같이 가자. 함께 이동하기. 오빠랑. 왜 서먹하게 떨어져서 가. 이거 같이 타는 거야? 아, 따로 가? 아니 뭐야. <laughs> 순박이는 자전거 타야겠네요. 왜 이렇게 내 바람과는 다르게 현실 찐남매처럼 구는 거지? 아, 그 사이에 또 우리 가정부가 있었지 참. 어? 순박이는 걸어간다. 열심히 걸어간다. 밖에서 먹기. 다른 신과 함께 순박이랑 뭐 좀 먹어볼게요. 와, 우리 둘이 처음으로 밖에서 외식한다. 오빠랑 밖에서. 아, 음식 가지고 나왔다. 순박아, 뭐 골랐어? 순박이가 고른 거 뭐야? 아, 스테이크가 아니네. 스테이크 먹고 싶었는데. 음식 종류를 고를 수가 없는 게 좀 아쉽다. 아, 그 자리는 못 앉아요. 우린 여기 앉자. 여기. 아, 여기 누가 앉네. 그럼 여기 앉자. 앉기. 이쪽에 앉아서 먹자. 어, 여기 앉을 거야? 왜 따로 앉으려는 거지? 아! 아, 그거 제 거예요, 아줌마. 아, 진짜 웃긴다. 아니, 제가 잠깐 여기 놓고 저기 간 건데. 아니, 애 거를 뺏어 먹냐? 이 아줌마 뭐야?
어, 이 아줌마 그 아줌마 아니에요? 홍삼이가 사건 해결해줬던 그 아줌마 아니에요? 아니, 지금 순박이가 사서 나왔는데, 그리고 여기 못 왔는데. 이 레스토랑 이상해. 여기 밖에서 먹기 너무 이상해. 여기 잘 안 돼요. 하, 우리의 집안 어른들 없이 먹는 첫 외식. 망했다. 아, 그러면 여기서 이 음식값이라도 벌어보자. 여기다가 이거 꺼내놓고. 자, 여기 음식 파는 곳 앞이니까 좀 팔리지 않을까 그래도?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무단으로 장사를 해보자. 구운 식품 준비하기. 자, 아침에 구운. 어? 이상하다. 아침까진 망친 상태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나쁜 품질이 됐네. 가방에 너무 오래 갖다 놨었나? 자, 요 버섯 같은 머핀을 한번 팔아볼게요. 냄새만 좋구만. 아직도 김이 모락모락 나는구만. 상하지 않았을 거야. 오빠, 나 이거 여기서 판다. 오빠 숙제하고 있을게. 그래. 이렇게만 해두면 이게 팔리는 걸까? 어? 근데 이게 김이 아니고 상한, 상한, <laughs> 상한 연기인가? 제가 김이라고 착각을 한 것 같은데 상한 거네. 이거 팔면 안 되겠다. <laughs> 오늘 장사도 망했습니다. 아, 이거 새벽부터 일어나서 만들면 안 되는구나. 새벽부터 만들어서 학교 끝나고 팔 생각으로 요거를 만들면 안 될 것 같아요. 괜히 부지런을 떨었네. 아, 언제쯤 하나 팔아보나. 아니, 근데 여러분 이거 그냥 올려만 두면 팔리는 거 맞아요? 이거 아시는 분. <laughs> 제가 맞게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도 돈을 못 벌었어. 수구마기 해가지고 한번 빈통을 그래도 확인을 해볼까? 어, 아무것도 없어. 나 언제쯤 돈을 벌지? 아, 배고파. 맞다, 나 배고프지. 가방에 넣고 집에 가서 밥 먹을래. 오빠 집에 가자. 어, 저 도둑 아줌마. 집에 가서 밤새 놀 거야. 어, 이제 자전거 타네요. 자전거가 가방에 없는데도 타는 게 신기해. 어, 무슨 쿠키 배달하는 아이 같아. 너무 귀여워. 자, 오빠는 스쿠터 타고 이렇게 와서 밤새 어떻게 놀까 우리. 허겁지겁 밥을 먹어요. 아, 졸리다. 나 밤새 놀아야 되는데 어떡한담? 춤이라도 추자. 오빠랑. 어? 이거 왜 못 쳐? 이거 오디오 아니에요? 아, 고장났구나. 대박아, 얼른 고쳐봐. 순박이가 밤새 놀고 싶은데 지금 오디오가 필요해. 이런 거 처음 고쳐보는데 이렇게 고치면 되나? 그냥 이거. 어? <laughs> 대박아. 지금 어, 얘 봐요. <laughs> 오빠 괜찮아? 오빠, 지금 무슨 일이야? 오빠 괜찮아?
오빠 이거 못 고치겠어. <laughs> 아, 진짜 오빠. 그러면 새로운 걸 하나 사서라도 놀자. 이 조그만 거. 어, 이거 되게 레트로하다. 아, 그리고 이거 보행기. 순박이가 쓰던 거. 이게 또 나중에 또 애기가 언제 태어날지 모르니까 막 버리지 말고 여기 보관해둘까요? 데이기 플레이하면서 원래 쓰던 걸 막 물려주면서 플레이해도 재밌을 것 같아. 이런 장난감도. 나중에 사지 말고, 아, 여기 이런 게 있었지. 누가 어릴 때 이런 걸 쓰면서 놀았지 하면서. 지금 기운이 너무 없는데 어떻게 놀아야 될지도 모르니까 춤이라도 추면서 노는 거야. 아, 그리고 심야 영화도 보고 싶구나. 간식 먹으면서. 알겠어. 그럼 춤추고 우리 심야 영화도 보는 거야. <laughs> 피곤해하면서도. 자, 오빠처럼 춰봐. 이렇게. 글쩍 글쩍. 어, 오빠 잘 춘다. 아, 근데 왜 헛구역질해. 어, 순박이 이제 자러 간다. 더 이상 못 참겠어. 영화 보고 싶은데 못 참겠어. 아, 영화 봐야지, 순박아. 아, 고장난 건가? 아, 이것도 고장났어요. 집에 멀쩡한 게 없네. 아, 영화도 못 보겠네, 그럼. 지금 대박이만 신나갖고 계속 춤추고 있고. <laughs> 아, 나 더 놀고 싶었는데. 아쉽다. 어, 여기 창문으로 살짝 보인다. 순박이가. 여기서 자는 거. 아, 진짜 이대로 자기 너무 아까워. 밤새 놀아야 되는데. 그러면 좀만 자고 일어나자. 대박이, 대박이 아직도 춤추고. <laughs> 왜 이렇게 열정적인 거지? 어? 잠깐만, 지금 운전 떠올렸죠? 차 끌고 나가볼까? 아, 운전을 아직 제대로 못해서 못하는구나. 아, 이거 몰래 하고 싶었는데. 몰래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없나, 우리가? 집에 어른들이 없으면 뭐해. 일찍 자고 싶어하고. 아, 그러고 보니 이 방엔 뭐가 있지? 이제 어른들이 없을 때 그동안 잠겨있던 방을 한번 열어보고 싶고 그런 거야. 잠금을 풀어서 한번 들어가 볼까? 자기 직전에 생각이 났어요. <gasps> 여기 한번 들어가 보자. 아빠가 여긴 절대 들어가지 말랬는데. 저기 대체 뭐가 있길래. <gasps> 열었다! 아니 여긴? 졸려. 이게 다 뭐람. 뭔지 도통 모르겠네. 근데 대박이가 지금 운전은 못하지만 이거 미래 여행에서 갖고 온 슈퍼보드 탈 수 있지 않을까요? 되나봐. 윈드보드. 걷기 대신 사용을 해서 어, 타볼까? 대박아 나와봐. 대박아 이거 나와. 몰래 하나 가지고 나와. 그리고 아무도 모르게 다시 잠가요. 모든 신 못 들어오게 잠그고, 그리고 시험 삼아 우리 바트로 한번 타볼게요. 여기로 가기. 여기까지 이거 타고 갈라나? 그냥 뛰어갈라나? 어! 탄다! 어, 이게 뭐지? 아니, 아빠가 도대체 뭘 숨기고 있던 거야? 이거 아빠가 발명한 건가?
우와! 이거 짱이잖아! 이거 이제 대박이가 방에서 갖고 나와서 몰래 가끔 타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걷기 대신 사용하지 않게 하면 안 타니까 탈 때만 몰래 몰래 이렇게 밤에. 헉, 우리 밭이 지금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대박아, 이거 시들었어. 이거 우리 같이 가꾸기로 했잖아. 아, 지금 에너지가 너무 낮아서 돌볼 수가 없네. 내일은 밭도 돌봐야겠는데? 일단은 너무 졸리니까 지금 못하고. 야, 근데 이거 너무 좋잖아. 저기까지 또 가보자. 대박아. 이야, 아빠 멋있다. 이런 걸 숨겨놓고 있었다니. 와, 여기서 이걸 탈 줄이야. 나 이제 자동차 이거 운전 안 배워도 돼. 저 그냥 이거 안 배울게요. 안 배워도 될 것 같습니다. 야, 근데 순박아 일어나. 벌써 새벽이야. 우리 조금만 자고 일어나서 놀기로 했잖아. 아, 지금 몇 시야? 아, 밤새 놀았어야 되는데 벌써 새벽 여섯 시네. 순박아, 우리 신문을 아직 못 읽었잖니. 제과업계 동향 아직 파악하지 못했잖니. 제과업계 동향 보고서. 바닐라 시장은 밤새 안정되어 바닐라 제품에 대한 수요는 평균 수준을 회복하였습니다. 어제 장외 거래가 많이 이루어진 관계로 초콜릿 제품에 대한 수요는 평균 수준을 유지합니다. 이런 걸 알려주는구나. 어, 지금 순박이 표정 보여. 되게 차갑고 도도한 씨이오 같아. 그러더니 또 잔대. <laughs> 잠꾸러기야? 밤새 노는 거 못하겠네, 이거. 아, 그리고 책꽂이 갖고 싶다며. 책장에 뭐가 있을까? 논리기술책 없나? 손재주 이런 건 있는데. 여기 있다. 나이트 대 비숍. 논리책 한번 읽어볼게요. 어? 저 위에서 읽나 본데요? 침대에서 읽나 보다. 어, 통학버스 온대 또. 학교 가야 돼. 책 좀 읽다가. 와, 귀엽다. 여기 앉아서 읽는 거. 음. 어, 논리책 읽으면서 막 웃네. 어, 재밌나 봐요. 어, 대박에 일어났니? 어, 씻고 있어요. 어느새 일어나서. 그래, 좀 씻어야 돼.
Zopitani ha, Zopini ka, Zopitani na, was.
많이 더러웠지. 아, 노래 왜 이렇게 크게 불러? 대박아, 지금 이제 상태가 괜찮으면 요거를 돌봐야 되지 않겠니? 이거 죽은 식물, 어, 이거 버려야 돼. 못 살리나 봐요. 헉, 어젯밤까진 살릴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정원 돌보기 일단 살릴 수 있는 건 살리자. 할머니가 와서 보시면 속상하실 거야. 아니, 할머니, 우리가 열심히 심은 게 좀 있으면 통학버스 오겠어. 아, 왔다. 통학버스 왔다. 이거 좀 돌보고요. 할머니가 슬퍼하신다고요. 세상에, 저렇게 다 썩어버리다니. 잠깐만요. 저희 기다려주세요. 할머니가 오시기 전에 살릴 수 있는 건 살리고 상한 건 버리고 좀 정돈을 해놔야겠다.
Mm-hmm.
오, 좀 살아났다 이거는. 물 되게 많이 줘. 오, 원예기술 오르고 있어. ip사귀도 좀 정리할 거 하고. 순박이는 계속해서 책을 읽고 있네. 아, 지금 통학버스가 왔는데 그것도 모를 정도로 몰입해서 읽고 있어요. 통학버스가 계속해서 기다리고, 어, 갔네? 버스 갔네? 그럼 우리 지금 학교 빠진 거야? 지금 자기 하고 있는 거에 빠져서 학교를 못 갔어요. 야, 이거 나무 하나가 돌볼 게 이렇게 많구나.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려서 할머니가 이걸 많이 못 돌보고 가셨구나. 순박이는 현장학습 일에 학교를 빠졌습니다. 맞다! 오늘 경찰서 가는 현장학습 있었는데? 아, 그걸 빠졌네? 책 읽다가 그만. 이게 너무 재밌어서, 논리기술 책이 너무 재밌어서 그만. 웃고 있는 거 봐요. 이게 이렇게 재밌대. 빠져든다. 대박이도 원예에 빠져서. 이거는 심이 되게 여러 명이 같이 하지 않으면 어렵겠어요. 이건 진짜 트랙터 필요하다. 이렇게 언제 일일이 손으로. 정말 학교를 빠지려던 건 아니었는데. 어? 토마토가 되게 많이 생겼네. 이것도 심어볼까요, 그러면? 좀 전에 수확한 거. 할머니가 오시면 이상한 거는 보여드리지 말고. 아, 또 금방 피곤해졌네. 분명히 자고 일어났는데. 밭일 진짜 힘들다. 아, 오빠가 밖에서 뭐 하는 거지? 이거 가방에 넣을 수 있을까? 안 되네. 그럼 저기다가도, 여기다가도 오디오를 하나 홍삼이가 좋아하는 빨간색으로 갖다 놓을게요. 그럼 오빠, 내가 여기서 응원해줄게. 이거 켜고, 음, 아니면 운동? 아침 운동. 점심 운동인가? 순박이도 도와주고 싶은데 이게 되지가 않아가지고. 오빠, 순박이 운동복이 뭐더라? 어? 뭐야? <laughs> 아니, 넌 심으라고 했잖아. <laughs> 갑자기 춤을 춰. 어, 가정부 아저씨다. 가정부 아저씨가 그래도 어른이 집에 있긴 했네. 우리가 벌려놓은 거 치워주는 분이 계셨네. 오빠, 난 운동할게. 어, 귀여워. 아, 대박인 자꾸 춤춰요. <laughs> 화장실도 가고 싶은 것 같은데. 어, 화장실, 화장실. 어, 순박이 너무 귀엽다. 운동하는 거. 어, 그러더니 어디에, 어디에 전화를 걸지? 오빠가 친구를 부르려고 하나? <laughs> 순박이 운동하는 거 귀여워서 어떡해 해? <laughs> 대박인 자꾸 어디 전화 걸어. 미련이 남는 거지. 이제 어른들이 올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자꾸 뭔가를 더 해야 될 것 같고.
근데 저기 아이스크림 차 왔는데 간식 하나 먹자. 순박아, 아이스크림 하나 먹자. 어? 오빠! 설마, 설마 오빠. 나 못 본 척 할게. 대박이가 피곤해서 지금 저걸 마저 못 씻나 봐요. 좀 낮잠을 재운 다음에 심어야겠어요. 아이스크림 주세요. 무슨 아이스크림 있어요? 어, 토끼 모양 아이스크림 주세요. 이십오 시몰레온이나 하네. 아저씨, 이런 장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저씨의 비법은 뭐예요? 이런 거 장사하려면 어디 허가받아야 돼요? 순박인 참 그런 거에 관심이 많아. 아, 오늘도 신문 왔나? 신문 왔다. 신문 왔다. 이거 나중에 읽어보고 신문 챙겨보는 어린이. 아, 그리고 참 우리 집에 요거 있잖아. 이거 안 놀아봤네? 놀이터에서 놀기. 나무집에서 안 놀아봤어요. 순박이 놀 거 투성이야 지금. 내가 먼저 놀아보고 나중에 친구 데려와서 같이 놀아야지. 어, 올라간다. 올라가서 요 위에 나오나? 요 위에도 보일까요? 안에서 뭔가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어! 여기 있다! 어, 뭐해, 뭐해? 이게 뭐 하는 거야? 순박아 지금 망원경으로 뭘 보고 있는 거야? 어, 귀엽다. 아, 이번엔 이쪽에서. 이번엔 이쪽에서. 아, 어른들이 어디쯤 오고 계신가? 여기서 보이나? 어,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거 그냥 놀이터에서 놀기였는데 해적 침입자들과 싸우기, 물 버리기, 입장 규정, 소년은 들어오면 안 되고 막 그런 게 있어. 이거 차근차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번엔 저기 있네? 이번엔 저 위에서. 어른들이 어디쯤 오고 있나? 야, 너무 귀엽다, 이거. 나무 위에서 노는 거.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보나 봐요. 대박아 좀 잤니? 아, 또, 또 춤추러 간 거 아니지? 그럴 새가 없어. 얼른 심어. 어, 잠깐. 순박이가 지금 혼자 저기 덩그러니 앉아있는데요. <laughs> 이거 지금 타고 싶은 것 같은데 혼자 놀다가 심심해진 것 같은데. 순박아, 이제 오빠랑 시소 타자. 어, 아저씨 안녕히 가세요. 오빠 왔다. 오빠 빨리 와. 자, 타볼까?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오빠 너무 배고파. <laughs> 애들 상태가 왜 이래 지금. <laughs> 배고프고 졸려. 우리가 뭐 오늘 그렇게 많은 걸 했나? 시소도 못할 만큼 이렇게 피곤한 상태인가요? 심통났다.
안 타줘서 심통났다. 오빠한테 삐졌다. 완전히 휴식할 때까지 잠자기. 어? 이 나무에서 잘 수 있나 봐요. 여기 올라가서 잔다는데? 난 나무랑 놀 거야. 아낌없이 주는 나무랑 잘 거야. 자고 있어? 보이진 않는데 이 안에서 자고 있어요. 어? 어른들이 두 시간 후에 돌아올 것입니다. 집을 깨끗이 청소하는 게 좋을 겁니다. 이제 오시는구나. 잠깐만, 이거 우리 지금 밭 부지에 밤새 너구리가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이거 얼른 치우고. 집안은 지금 가정부심이 다 해줘가지고 할 게 없어요. 밭을 빨리 정리해야 돼. 빨리 와, 대박아. 두 시간밖에 안 남았어. 그리고 참 저기 막 이렇게 썩은 식물들 버려야 되는데 죽은 식물 모두 버리기. 급하다 급해. 할머니랑 같이 가꾸기로 한 밭을 이렇게 해놓으면 어른들이 날 믿지 않을 거라고 앞으로. 뭐 하는 거니? 아, 이거를 집어 들어야 돼. 으짜. 와, 힘세다. 그리고 저거 버리고 죽은 식물도, 자, 이것도 이렇게 하나하나 뽑아서 버려야 돼요. 굉장히 먼데. 그러면 저걸 좀 옮겨놓자. 쓰레기통. 자, 가까운 데 놓아줄게. 어, 이제 삼십 분 후면 올 것 같은데. 쟤 뭐야. 어? 돌아왔나봐. 어른들 돌아왔나봐. 쿠키가 가방 안에 상한 음식 때문에 불쾌해하면서 왔는데 어디 있지? 지금 어디 있는 거지? 할머니는 헬멧을 쓰고, 어이구. 아, 이렇게 오고 있어 지금 할머니. <laughs> 할머니 오고 있다. <laughs> 아, 지금 어른들이 각자 자신만의 교통수단을 타고 올 건가 봐요. 할아버진 자다 나오셨나 봐요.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어른들이 코앞에 있다. 얼른 얼른. 어, 여기 있는 거 이제 깔끔해. 여기 있는 건 다 치웠어요. 어, 할머니 근데 너무 빠른데 지금? 할머니 오토바이 타고. 어, 저기서 뭔가 굉장히 빠른 게 오고 있는데. <laughs> 할머니! 할머니 바로 집으로 가세요. 여긴 아직 보지 마세요. 할머니 마음이 아프실 거예요. 제가 이것들을 대신할 새로운 것들을 심어놨답니다. 어, 이 정도면 시간에 딱 맞춰서 돌본 게 아닐까? 어, 저 안에서 지금 인사하고 있어요. 어? 혼난다. 나 할머니한테 혼나고 있다. 할머니, 왜요? 어, 우리 혼나는 거야? 학교 안 간 거 지금 혼나는 거예요? 다시는 그런 일을 하지 않는 게 좋을 거다. 내 마음이 풀리기를 바란다면 집안일을 좀 돕는 것도 좋겠지. 우리 학교 안 간 거 어른들한테 연락이 갔나 봐. 어, 할머니, 용서를 구하자. 죄송해요. 논리책을 읽다가 시간이 그렇게 흐른지 몰랐어요.
Joingy Mamba.
홍삼이는 순박이에게 매우 화가 났습니다.
Sterny Zerpel.
어, 근데 용서해 준 것 같아요. 용서를 구했더니. 휴, 좋다. 반성하는 기색이 보이는구나. 앞으로는 착하게 행동하세요. 알겠죠? 되게 다정하게 말해준다. 어, 할머니한텐 용서받았다. 진짜 다시는 그러면 안 돼.
네, 할머니 보고 싶었어요. 어, 지금 어른들이 우르르 왔어요. 어른들 도착했어. 대박아, 다 치웠니? 어, 다 치웠어. 다 치우고 지금 난 애초부터 여기서 숙제를 하고 있었던 것 마냥, 우리 집엔 아무 일도 없었던 것 마냥 그렇게 숙제를 꺼내서 갑자기 숙제를 하고 있습니다.